누나는 떨어져 있어. 위험하니까 내가 확인할게. 청렴동의 유명한 연하 남편인 이만득이 누나 안길례에게 의지해서 사는 줄 알았는데요. 으악산에서의 만득은 다정하고 믿음직한 모습이 더 많아 보입니다. 으악산 소풍을 가서 복지관에서 받은 김밥을 길례의 입에 넣어주는 만득을 보고 청렴동 사람들이 신혼여행 왔냐고 부러움 섞인 한마디를 저마다 했습니다. 구십 세의 길례와 팔십팔 세의 만득의 사랑은 동네에서도 유별나다고 회자될 만큼이고 복지관 선생님도 길례와 만득은 한 번에 이름을 부를 만큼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요. 아들 종구의 제사상에 올릴 고사리를 조금만 더 캐보려고 깊은 곳에 들어가지 말라고 한 선생님의 말을 듣지 않고 복지관 칠십 대 얼라들과 떨어져 깊은 곳으로 들어갔던 길례와 만득은 어둑어둑한 밤에 길을 잃고 산속에서 자식들, 손주들 이름을 목 놓아 부르는데요. 그 시각 청렴 세탁소에서는 소풍 갔던 할머니, 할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지 않은 걸 알게 됩니다. 다리미를 제외한 온 가족이 길례와 만득을 찾으러 으악산으로 출동합니다. 경찰인 무림과 수지도 함께요. 일일구 차도 함께 갑니다. 조난사고를 당하고 사색이 된 길례와 만득인데요. 길례가 핸드폰 불빛이 나는 곳으로 살려달라고 하려는 순간 만득이 길례의 입을 틀어막아요. 거구의 남자가 땅을 파고 가방 두 개를 파묻고 있는 걸 두 사람이 목격합니다. 목에 문신을 한 금체인 목걸이를 한 거구의 남자가 한밤중에 땅을 파고 묻은 가방에 시체가 있을 거라고 믿은 이만득은 사람의 도리로 죽은 사람이 더는 억울하지 않도록 해주려고 고사리 캐러 가져간 호미와 삽으로 흙을 파고 가방 지퍼를 여는데요. 가방 속에는 시체가 아닌 오만 원권 돈다발이 가득했습니다. 으악산에서 길을 잃었던 길례와 만득은 봉희와 가족들을 만나 무사히 청렴세탁소 집으로 돌아오는데요. 봉희는 방에 이부자리를 깔아드리고 길례와 만득이 자리에 누운 후에도 미연과 차림이, 다리미가 두 사람을 지켜보고 방에서 나가지 않는데요. 길례와 만득은 둘이서만 있고 싶은데 며느리 봉희도 평소엔 코빼기도 보이지 않던 남의 딸들과 너무 다른 미연까지, 오피스텔 구해 나간 차림이까지, 항상 마음에 걸리는 손녀딸 다리미까지 둘러싸고 앉아 나갈 기미가 안 보입니다. 으악산으로 구하러 와준 건 너무 고마운데 청렴동 대표 잉꼬부부 길례와 만득은 지금은 둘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눈을 감고 애들이 언제 방에서 나가나 실눈 뜨고 확인하는데요. 다행히 눈치 빠른 며느리 봉희가 할머니 할아버지 주무시게 나가자고 애들 데리고 방에서 나갑니다. 자식들이 나가자마자 길례와 만득이 몸을 옆으로 움직여서 마주보는데요. 죽겠네. 좋아 죽겠네. 방 밖에서 혹시 누가 들을까 두 사람은 암호처럼 죽겠네를 들릴락 말락 작게 속삭이는데요. 죽겠네 하는 길례의 입가에 약간 미소가 번진 걸 봤습니다. 마루로 나간 가족들이 다 각자의 방으로 들어간 걸 확인한 두 사람은 그제서야 칠십여 년을 함께 산 잉꼬 노부부의 짬밥으로 둘만의 비밀이 될 얼마인지 가늠할 수도 없는 오만 원권 돈다발을 두 눈으로 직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게, 이게 꿈이야 생시야. 혈압약도 먹었고 헛것을 본 게 아니야. 고사리 대신 돈다발을 캔 거 아니겠어? 누나, 길례 누나 다 잊어. 만득이 위험한 돈이라고 잊어버리라고 했지만 길례는 선명한 오만 원권 돈다발을 쉽게 잊을 수가 없는데요. 자려고 눈을 감아도 으악산에서 본 돈다발이 어른거려서 잠을 설치는 안길례입니다. 으악산 소풍을 다녀온 만득과 길례는 어딜 가도 생각나는 돈가방 때문에 가슴이 콩당콩당 뛰어서 청심환을 사 먹고 마음을 진정시키는데요. 어머니, 고사리는 못 캐오신 거죠? 어머니, 고사리는 사서 올리면 돼요. 아이고 그래, 고사리 좀 더 캐려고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그 사단이 난 거 아니니. 길례는 속으로 고사리 담을 소쿠리로 표식을 하고 온 돈가방에서 조금만 돈다발을 꺼내도 착한 며느리 봉희를 호강시킬 수 있다는 생각에 눈을 질끈 감는데요. 아니야, 만득이가 위험한 돈이라고 다 잊으라고 했어. 잊을 거야, 다 잊을 거야. 길례와 만득은 두고 온 돈다발 생각에 가슴 뛰는 매일을 살게 되는데요. 반면에 다리미의 눈 수술비 팔억 원을 구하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는 고봉이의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집니다. 봉이는 집을 줄여서 이억 원을 구하고 차림이한테 독립할 때 식구들이 보태준 오피스텔 보증금 오천만 원을 빼서 갖고 오고 집으로 들어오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미연의 남편을 찾아가 삼천만 원을 빌렸고요. 경찰서장인 수지 엄마가 무림이랑 수지 대출 없이 마음 편하게 신혼 시작하게 해주고 싶다고 전세자금 일억 원을 봉이에게 주고 갔습니다. 두 사람 결혼을 응원하는 마음의 표시라고 하면서요. 봉이가 윤미옥이 준 돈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봉희는 미옥이 준 봉투에서 수표를 꺼내 금액을 확인하고 충격을 받아요. 몇 번을 세봐도 동그라미는 여덟 개였습니다. 일억 원이 맞습니다. 봉희는 아들 무림에게 전화해서 할 말이 있다고 집으로 오라고 했는데요. 다림이네 가족들이 본격적으로 다림이 눈 시술비 팔억 원을 구하려는 봉희와 돈 문제로 갈등하고 싸우게 될 것 같습니다. 미연은 회사 직원과 바람피우는 남편과 헤어지는 중인데요. 이를 모르는 봉희가 신이 아빠를 찾아가 돈을 빌려달라고 했고요. 꿍꿍이가 있는 신이 아빠가 봉희의 계좌로 삼천만 원을 이체했습니다. 봉희가 신이 아빠한테 삼천만 원을 빌려간 걸 알게 된 미연이 청렴 세탁소로 들이닥쳐 난리를 치는데요. 오피스텔을 내놓고 다시 집으로 들어와 사는 게 싫은 차림이는 봉희에게 돈이 없으면 포기할 줄도 알라고 말해 엄마한테 따귀를 맞아요. 경찰서장인 장모님에게 전세자금 일억 원을 도움받는 게 싫은 무림이도 돈을 받은 봉희에게 전세금 일억을 돌려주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합니다. 다림이가 가족들이 싸우는 걸 알게 되는데요. 다림이가 괴로워하며 포장마차에서 혼자 술을 마시다 술값이 모자라자 강주를 부르는 것 같습니다. 다림이한테 서강주는 팔 년 만에 만났어도 반가운 사람, 술값 모자랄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네요. 강주도 다림이의 전화를 받고 나오는데요. 언제나 솔직한 다림이가 서강주에게 나는 가족들 피 빨아먹는 흡혈귀라고 하소연을 하며 매달려 우는데요. 강주도 다림이에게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이 일 저일로 여기저기 치이고 감당해야 하는 괴로움을 말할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팔 년 전보다 더 가까워질 것 같은데요. 기대합니다. 백지연과 지승돈 그리고 서강주도 잃어버린 백곰의 돈 백억 원을 찾기 위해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나설 것 같은데요. 오민기를 붙잡은 이무림도 오기사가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해 수사를 계속할 것 같습니다. 누가 먼저 찾을지 궁금합니다. 백지연의 드레스룸 안쪽에 숨겨져 있던 백곰의 금고를 열고 백억을 훔친 범인 두 명 중 지승돈의 운전기사인 오민기가 여자친구에게 연락했다가 미리 잠복하고 택시기사로 위장한 무림과 경찰들에게 붙잡혔고요. 오민기의 공범이고 백곰의 부하였던 양길수는 중국으로 밀항하려던 계획이 실패하자 백억을 숨길 곳을 찾는데요. 너브캐피탈 사무실에 돈을 둘 수 없다고 생각한 양길순이 너브캐피탈 사무실에 돈을 둘 수 없다고 생각한 양길순이 으악산 안쪽 깊은 곳에 땅을 파고 돈가방을 묻는데요. 죽은 아들 종구가 으악산에 으악산이 덮이도록 똥을 싸는 황금 꿈을 꾼 청렴동 잉꼬부부 길례와 만득이 양길순이 묻은 백억을 받습니다. 길례와 만득이 봉희가 다림이의 눈 시술비 팔억 원을 구하러 다니다가 가족들과 싸우고 있다는 걸 곧 알게 될 것 같고요. 서강주도 다림이가 시술을 받으면 시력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될 것 같은데요. 복미경만 아는 청렴동 젊은 부자인 차태웅도 다림이와 봉희의 절박한 마음을 알게 되는데요. 점점 더 재밌는 다리미 패밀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